막 진짜로 내가 토니 스타크가 된 것처럼 진짜 토니 스타크처럼 아이언맨 슈트를 개발하는.
아이티 알려주는 은행원.
안녕하세요. 아이티 알려주는 은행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그 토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드렸어요. 뭐 그때 했던 얘기가 결론은 토이 프로젝트를 꼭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영상을 올리고 나서 몇몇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토이 프로젝트는 어떻게 시작을 하면 돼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제 토이 프로젝트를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잠시 전에 제가 그 옛날부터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 토이 프로젝트 하면 영화 혹시 아이언맨 보셨나요? 네, 제가 그 아이언맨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이언맨을 되게 좋아하는데 처음에 이제 그 아이언맨 슈트를 개발하는 장면 다들 기억하시죠? 그거 할 때 뭐 이것저것 실험하면서 자비스랑 이런 얘기를 주고받는 장면에서 토이 프로젝트 하면 저는 그 장면이 굉장히 생각이 나는데, 아, 옛날부터 꿈꿔왔던 그 토이 프로젝트가 그런 거였어요. 이 토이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막 진짜로 내가 토니 스타크가 된 것처럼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그런 프로젝트를 하면서 되게 재미도 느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이제 토이 프로젝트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딱 두 가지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어, 토이 프로젝트를 할 때는 어, 무엇을 만들 것인가 이걸 잘 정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저는 이 토이 프로젝트를 할 때 딱 두 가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들어갑니다. 먼저 첫 번째 하나가 나 혹은 주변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 혹은 내가 생각했을 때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던 아이디어에 대한 서비스, 서비스를 만들 것이냐. 다른 하나는 어, 나만의 에이피아이 아니면 프레임워크 같이 아무튼 언제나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워크를 만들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프로젝트를 들어가셔야 됩니다. 먼저 서비스 같은 경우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생각을 해야 될 게 많습니다. 서비스 주제를 또 명확하게 해줘야 되고, 또 거기에 필요한 기능, 그리고 사용해야 할 언어나 기술 같은 기-, 스펙, 그리고 프로젝트 규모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일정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 것인지, 이렇게 굉장히 정해줘야 될 게 많고 생각해 줄 게 많아요. 그런데 이거를 명확하게 정해주지 않고 프로젝트를 들어가면 프로젝트가 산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이 서비스를 개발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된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좀 힘들 거예요. 만약에 프로젝트를 토이 프로젝트로 하시면. 하지만 이게 진짜로 프로젝트가 완성되고 나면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 보람은 진짜 해보지 않고는 설명을 못 드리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린 게 나만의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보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만들어 두면 본업에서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아, 제가 한때 안드로이드 개발팀에 있었는데 그때 제가 그 토이 프로젝트로 나만의 간편 로그인을 할 수 있는 유아이라든지 뭐 paging을 나누는 소스 코드라든지 또 뭐 캘린더 같은 것도 커스터마이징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실제 프로젝트 할 때 이 소스를 가져와서 그런 것들을 개발할 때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킨 경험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만들어 두는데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계속 업데이트 하다 보면 실력도 상승할 거고, 그리고 그 프로젝트에 대한 완성도도 높아져서 진짜 실무에서 사용 가능한 그런 소스 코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그러면 이게 언제 어떻게 할 거냐, 이것도 정해줘야 되거든요. 어, 토이 프로젝트라는 거 자체가 무슨 뜻이에요? 토이, 장난감이라는 뜻이잖아요. 말 그대로 가지고 노는 프로젝트예요. 그러니까 이게 재밌게 즐기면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본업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정도의 수준에서 프로젝트를 하시는 게 참 중요해요. 이거 한다고 막 무리해가지고 새벽까지 코딩을 하고 개발을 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말이죠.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개발자들 체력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요소니까 꼭 기억하세요. 절대 본업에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 그리고 제가 옛날부터 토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세운 규칙이 하나 있거든요. 프로젝트를 막 재밌게 하다가도 짜증날 때가 있어요. 뭔가 원하는 기능이 구현이 안 된다거나 할 때 굉장히 짜증이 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즉시 그만두고 다른 걸 하세요. 뭐 웹툰을 봐도 좋고 유튜브를 봐도 좋고, 아무튼 그 프로젝트 잠시 동안은 하지 말고 좀 진정이 될 때까지는 다른 거 해보고, 그리고 다시 토이 프로젝트를 하면 능률이 올라갑니다. 이건 뭐 저만의 규칙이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그 규칙을 적용해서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건강이 최고니까 이 토이 프로젝트 때문에 뭐 자신의 뼈를 막 깎는 그런 고통은 여러분들은 느끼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토이 프로젝트 잘 하셔서 진짜 토니 스타크처럼 아이언맨 슈트를 개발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